네, WCG 이천십 한국 예선전입니다. 예선전입니다. 오프라인 예선. 지금 재경기가 나왔어요. 재경기. 각 조별풀리그에서 재경기가 나와서 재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진영은 큐팩터 선수, 안영진 선수의 진영이죠. 분홍색 나이트엘프 열한 시 진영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대각선의 다섯 시 빨간색 나이트엘프 비더블유씨 팀의 양이 김시영 선수의 진영이죠.
네. 예, 제가 근데 사실상 그 워크래프트를 몇 달 쉬었잖아요. 한 두세 달 쉬어가지고 요즘에 근데 큐팩터 선수가 어우 별풍선을 그냥 예.
네네네. 네. 야, 예.
그 큐팩터 선수가 요즘에 날아다닌다 그러더라고요. 솔파 선수죠?
아, 굉, 맞, 솔파 선수 맞아요.
아, 이 선수가 솔파 선수인가?
안영진 선수.
예, 날아다닌다 그러더라고요.
예. 지난번 그 엑스피리그가 진행이 됐을 때, 그때도 듀얼 토너먼트에서 굉장히 좋은 경기를 보여줬던 선수고, 어, 최근에 어떤 해외 리그를 할 때 계속해서 막 all kill을 한다든지, 예, 뭐 이 킬, 삼 킬은 기본이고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음흠. 네.
큐팩터 선수가.
자, 상대는 이제 고양이 선수입니다.
네네.
탈아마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몸을 탈탈 털고 있는 선수인데, 과연 이번에 자, 지어야죠.
네.
어허, 센스.
와우, 좋아요.
어, 취소됩니다.
이거, 이거 위에서 빨리, 이거 빨리 나와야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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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와야죠. 꼬셔야 돼요.
하얗고, 하얗고.
꼬셔야 돼요.
아, 꼬셨어요.
뭐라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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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예, 어우, 제 귀가 잘못 들린 줄 알았어요.
어, 잘못 들었어요. 네, 잘못, 아, 잘못 들은 거예요.
네, 아.
네, 어, 진짜 이거 파괴될 뻔했어요.
네. 영웅 데몬 헌터고, 데몬 헌터. 근데 반대로 워사냥을 큐팩터 선수는 아예 시도조차를 안 합니다.
네.
어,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거. 오. 한 두 대나 세 대만 애들이 이렇게 더 때렸으면 부셔질 뻔했어요.
어, 치료. 어, 예. 부셔지는 게 아니고 부서지는 거죠.
아, 부서지는.
네.
아우, 역시.
부시는 건 손으로 이렇게 부시식 부시식 하는 거고.
아, 그렇군요.
네.
음.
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워가 이렇게 파, 이렇게 많이 체력이 달아놓은 상태에서 함부로 사냥 가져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일단 나무 먹고 버텨야죠.
예, 나무질 해야죠.
네. 음, 큐팩터 선수는 설마 헌트리스인가요? 어우, 예. 헌터솔, 워, 문엘, 투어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고양이 선수죠? 아, 팩터 선수인가요? 근데 고양이 선수도 좀 그 나나전에 그 연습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 원워에서 헌트리스 뽑으면서 그 헌트 드라 체제로 넘어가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헌트 드라 체제.
아, 나, 나나전으로.
예, 예.
예, 나나전에서, 예.
그래서 헌트 드라 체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은.
네네, 그렇죠.
일단 고양이 선수가 헌트 드라 체제를 연습하는 것을 방송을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오, 투원, 어, 아니네요.
투원가요? 어, 아니다, 아니다.
양희 선수의 워네요.
지금, 예.
예, 김시영 선수의 워죠.
이렇게 되면은 홀업 타이밍도 늦어질 뿐만 아니고 양 선수가 전부 다 느려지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본질, 그러니까 상대방을 계속해서 푸시 푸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불가능하거든요.
네.
어, 이거 디토 한번 시킨 것도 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 개를 디토로 시킨다는 건 한 개를 뽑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나중에 워낙에 나무가 많이 드니까요.
그렇죠.
어, 양희 선수의 원은 말 그대로 시간을 끌어주는, 예, 시간을 끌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 이거 부시고 있는 사이에 자신은 사냥하면 되거든요.
네. 아, 좋아요.
어.
취소하면 그만.
김시영 선수.
원은 그냥 취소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렇죠. 저거 자원 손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 근데 나무를 못 먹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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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허.
예, 지금 그 참고로 양희 선수는 모자이가 아니라 비더블유씨 팀으로 옮겼죠.
네.
로닉스님.
비더블유씨로 일단 옮겼는데, 아, 어차피 저희가 받은 거가 있으니까, 예, 뭐, 그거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고, 어, 일단 그 고양이 선수가 지금 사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타라마의 거의 끝자락까지 오기는 온 선수인데, 이게 참 어려워, 어렵거든요.
네. <laughs> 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성공한 선수가 몇 안 되잖아요.
어렵죠. 두 명이죠, 두 명.
예. 이번에는 꼭 해내야 됩니다.
예, 이제 양희 선수, 김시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워크래프트 쓰리 프로 게이머로서 거의 넘어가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이 선수가.
예, 부산 남자. 아. 그죠. 어, 작년에도 더블유씨지 그 내셔널 파이널 때 나왔죠.
이번에, 네네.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긴 하지만 뭐 김동환 선수라든지 윤덕만 선수라든지 그 정도의 포스를 보여주지는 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아니죠.
네, 아직까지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만, 뭐 충분히 실력은 있는 선수고요.
예. 아, 그럼요.
센스가 있는 선수니까요.
예.
아, 욕도 잘해요.
음.
아, 그거 보니까는 어, 충분히 타라마 가능합니다.
<laughs> 예.
욕 잘하는 거 봤을 땐.
타락이 가능한 건 아니죠.
에.
예.
<laughs> 그렇죠.
네, 일단은 큐팩터 선수 계속해서 헌트리스로 좀 두드려주고 있는 상태고 사냥 생각이 없어요.
아, 지금 이건 센스인데요.
예, 계속해서 여기서 아, 또 이게 지금 이 조가 나나 나이트엘프만 있는 조군요.
그렇죠.
예. 어, 어, 근데 엠씨공을 당했어요.
어, 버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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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아처가 맞고 이거 문에, 아, 그냥 버티나 버타.
포탈.
아, 안 누르네요.
아, 일 레벨 데몬이라서 그냥 내주나요? 이러면은 김시영 선수가 좋아진 거죠? 데몬 이 레벨 중반이고.
이게 제 생각에는 포탈 타는 게 더 좋아 보이는 게 본진의 문엘도 있고요.
네네.
거기다가 상대방은 사냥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었었기 때문에 어떤 레벨적인 면에서 어, 레벨을 결국에는 올려주는 거잖아요.
음,
고양이 선수의 레벨을.
그렇죠.
괜히 삼 레벨까지, 삼 레벨이 조금씩 가까워질 때마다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자신은 홀업을 하지 않고 올인성, 예, 올인성이기 때문에 경험치를 내주지 않고 그냥 포탈을 타는 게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
투어 올인이죠.
어차피 올인이라면 그 포탈이 의미가 없잖아요.
아, 근데 올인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너무 느린데요? 그러니까 병력이 충원이 되는 타이밍이 너무 늦죠?
네네. 아,
이제, 이제 헌트 세 기인가요?
너무 늦네요, 정말.
헌트 세 개 인구수는 아닌 것 같은데, 인구수가 지금 삼십삼이거든요.
헌트리스가 아직까지는, 네, 헌트리스 세 개밖에 보이지 않죠. 아직 워사냥 해주고 있는데 요거까지 해서 네 개, 예.
어, 왜 세 기죠? 아, 네 기.
아, 보이질, 뭐, 그다지 다른 병력이 보이진 않죠?
예, 일단 뭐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예. 네. 그리고 다섯 개까지 나오긴 나왔네요. 데몬 헌터, 나온 아이템, 무적 포션, 올인, 예.
예, 다섯 개는 이제 한 개를 더 뽑아서 인구수가 삼십팔이 된 거고, 이거는 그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 저, 뭔가요? 나무를 많이 지금 뽑으니까 wisp의 숫자가 정말 많은 거예요.
그러네요. wisp을 왜 이렇게 많이 뽑았죠?
예, wisp의 숫자가 너무 많아요, 이거 지금. 이럴 거면은 돈을 모아서 그냥 텍터러시를 들어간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나무를 쓸만한 그런 데다 투자를 좀 해줘야 되는데, 괜히 나무만, 지금 나무가 지금 팔백 거의 천이거든요.
이게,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쓸, 사실 쓸데없다고 선수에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사실 좀, 좀 쓸데없어 보여요. 너무 나무 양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구백 천이에요.
wisp이 여기서 한 세 기 정도는 없어도, 예, 헌트리스 올인 러쉬기 때문에, 어, 양희 선수는 어느새 데몬 헌터 삼 레벨 직전입니다.
아, 네 개 없어도 됩니다. 예.
여기 사냥하면 삼 레벨 찍죠?
예, 이게 무슨 뭐 다른 게임들 중에 뭐 하나들처럼 자원을 바꾼다든가, 뭐 트레이드가 가능하다, 무역이 가능하면 또 모를까?
어, 예.
무역 불가능하거든요.
그럼 저는 나엘만 할 거예요.
뭐, 아, 예. 그래요.
네.
네.
나엘이 좋죠?
자, 일단은 지금 대일포도 쓴 것 같죠?
네.
무포가 있기 때문에 뭐, 어, 영웅을 노리진 않습니다만, 아, 이거 힘드네요. 이거는 지금 텍터도 있고, 예, 이거 뭐 로어만 완성이 되고 하다 보면은 dryad만 나오게 되면 뭐, 이거는 힘들거든요, 실상.
안정적이에요. Dryad 안 가고 그냥 곰 가, 곰 가고 있고, 곰 가도 될 정도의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무포 풀리면, 무포가 이제 풀립니다. 그러면 데몬 헌터가 당연히 포탈을 눌러야 되는데, 포탈 누르기 전에 지금 없어요.
네.
녹습니다.
야,
녹습니다. 녹아요.
김시영 선수가 경기 가져가는 분위기네요.
분위기 많이 넘어갔어요.
예. 뭐 멀티를 시도를 하고 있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어, 뭐 올인 타이밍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멀티 가져가면서 운영해주는 그런 것도 아니고, 아, 화가 나거든요.
네. 어허.
제가 자주 하는 플레이죠. 예, 괜히 본진도 한번 부셔보고, 문알도 한번 부셔보고, 네, 부숴보고, 네, 좀 부셔부셔가 좋거든요.
네. 네. 부숴보고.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큐팩터 선수 멀티를 시도하려는 모습이고, 양희 선수도 계속해서 사냥하는 모습이네요.
아, 이거 참 큐팩터 선수가 어 진짜 뭐 지금도 아마 중에서는 굉장히 실력 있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네임밸류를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사실 국제대회거든요.
네네. 그렇죠.
특히나 이 그 한국 국가대표 선발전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게 돼서 어 십육 강에만 올라가면 무조건 온게임넷 진출이에요. 예.
화면에 내 얼굴이 나와요.
화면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것만으로도 이미 그, 어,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고요.
아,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다 진출, 아마추어 선수들 입장에서는 국가대표가 목표이긴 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방송 경기 진출한다라는 거 좀 로망이거든요.
아, 로망이죠.
예. 그런, 네네.
그 진짜 타임머신 안에서 게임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라는 분들도 진짜 넘치고 넘치는데 그걸 실력으로 정식으로 그 안에서 경기할 수 있다라는 거는 뭐, 예,
그렇죠. 예. 그 타임머신 안에서 경기하는 거부터 시작을 해서 김동환 선수나 윤덕만 선수가 성장을 한 거고요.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렇죠. 예. 큐팩터 선수도 역시 놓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 다음 운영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뭐 아직까지 경기 끝난 거 아니고 어차피 멀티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돌아가면서 뭐 홀업 들어가서 Dryad가 나오게 된다면 뭐 충분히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있습니다.
네네.
아직 몰라요, 경기는요.
네. 어, 뭐 채팅창에서 주팬더님 온게임넷 나가심 제 얼굴이 아니고 선수들 얼굴이 나온다는 얘기죠.
네, 아, 예, 주팬더가 나오려면 정설인 캐스터를 밀어내야 되거든요.
음, 가능성은 없고요.
어, <laughs> 아, 가능성은 있죠.
<laughs> 어우, 어떤,
예. 글쎄요, 뭐 정소린 캐스터가 많이 아프시다든가.
예.
<laughs> 그랬을 땐 제가 봤을 때 홀수형이 할 것 같고요.
그렇겠죠.
<laughs>
<laughs> 아, 정확한 해설. 네, 좋아요.
네.
어, 포탈.
자, 포탈. 지금은 워낙에 그 Dryad 숫자도 많다 보니까는 지금 포탈이 맞고요.
진영이 안 좋았죠?
네.
예. 음,
진영이 좋았다 그러더라도 지금은 Dryad 숫자가 많기 때문에 아마 포탈을 타는 게 맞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네네. 음. 헌트리스가 뭐 버서커랑 합쳐서 오십까지 인구수를 찍은 큐팩터 선수고 홀업 했나요? 오, 어느새 에이지까지 완성?
예, 했죠. 예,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지금 Dryad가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네.
세컨 영웅도 찍어야 되고.
음,
근데 세컨 영웅은 지금 아마 그 데몬 헌터의 레벨이 원영웅 찾으면은 여러분들 뭐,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원영웅일 때는 홀업을 들어가게 되면 십오 퍼센트인가 추가 경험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Tree of Age에서 어, 아, Tree of Age에서 십오 퍼센트를 받고 그 다음에 Eternity에서 삼십 퍼센트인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공부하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아, 그럼요. 아, 왜냐면 저는 아프리카에서 하지만 오성균 해설은 온게임넷에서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아, 화질이 좋나요? 저희가 진짜 제대로 된 화질을 못 보고 있어서 화질이 좋은가 봐요.
네. 음,
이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고블린님이 장비 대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화질과 어떤 프레임이라든가 이런 것들 드랍이 전혀 없고 깍두기도 안 생기죠.
그렇죠. 네. 오늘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평소 때 버퍼링이 있는데 오늘은 버퍼가 없네? 막 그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아까.
아, 화질 개쩔고 실사인가 봐요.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예, 옵저버 하나 빼놓고는 정말 완벽합니다.
예. 근데 옵저버는 주저버고요. 정말 완벽하네요.
그렇습니다.
아.
어떤 현장 분위기도 잘 느낄 수가 있고 선수들 인터뷰도 가능했고요.
네. 노진욱 선수도 깜짝 등장해주고.
네, 그렇습니다.
예.
A player's forces are
어, 이제는 김시영 선수 타이밍인데 이거를 안영진 선수, 큐팩터 선수가 잘 막을 수 있느냐.
네. 이거, 어, 지금 오십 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용병을 못 사나요? 용병이 탈탈 털렸나요?
지금 아, 예, 머드볼 없네요.
예, 아, 버서커를 못 사네요.
예.
버서커와, 어, 오거마울러가 필요한데, 지금은 타이밍이 지금 안 나오나 보네요. 이거는 드라이드도 나오, 아, 드라이드가 나오기 전까지 최대한 그 쥐어 짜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용병 쥐어 짜내야 됩니다. 이 멀티 날아가면 뒤가 없거든요.
이 멀티를 지켜야 큐팩터 선수가 그 다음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병력 지금 뽑고 있어요. 드디어 이제 큐팩터 선수가.
네, 오십 깼죠.
어, 예, 이거는, 이거는 wisp로 일단 치료를,
아, 근데, 근데 못하겠네요. 예, 이건 수리 못할 것 같은데. Forked Lightning 대박.
아, 이러면 김시영 선수 그냥 무리할 것 없이 포탈 타도 되고요.
와.
왜냐면 본인은 멀티가 됐거든요.
그냥 지금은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멀티가 됐기 때문에 포탈을 타도 이득이고, 싸워서 상대방 유닛만 곤란해줘도 이득이고, 상대방은 포탈 태우면 더 좋죠.
네. 그렇죠. 이거는 힘싸움도 안 되고 멀티도 내줬고, 예.
네.
사실상 어려운 상황. 오히려 포탈은 큐팩터 선수가 탑니다.
예, 포탈 말씀드렸다시피 상대가 포탈 타니까 최고의 선택이, 아, 최고로 본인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고양이 선수 입장에서는.
네네. 그렇죠. 야,
아, 더블유씨지만 되면 해설이 잘 돼요.
부럽네요.
예. 아, 좀 특이해요, 좀.
<laughs> 예. 왜냐면 돈 주잖아요.
아, 이거는 근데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아,
네. 아니, 지금이 아니라.
예, 뭐 나중에도.
예, 이게, 네. <laughs>
<laughs> 일단 큐팩터 선수 힘들어졌네요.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는 사실 막기가 힘들죠.
음, 곰이 많죠. 거기다 뭐 용병도 오히려 양희 선수가 지금은 많고요.
예. 그렇죠. 어, 뭐 용병도 많고.
네. 아, Dryad가 많긴 많, 많이 뽑았는데, 뭐 only 드라, only 곰.
네.
누가 이길까요?
드라가 이기죠.
아, 네, 그렇군요.
예, 그렇게 only로 들어가면은 드라가 이기고요.
네. 아, 정확한 해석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전 곰이 이기는 줄 알았어요.
아, 곰이 이길 수가 없는 게 스피드에서 앞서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
예. 어우, 역시 정확하게 지금 Dryad가 방금 전까진 이겼어요. 방금 전까진.
네. 지금 드라이어드가 이기는 거는 점사 플레이도 특히나 가능한데다가 슬로우 포이즌이 있죠.
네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양희 선수가 멀티 돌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병력을 폭발할 할 수가 있는 상태고, 이제 돌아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큐팩터 선수가 교전 능력이 좋네요.
일 점 사라든지 교전할 때 타겟팅 굉장히 좋은 선수죠.
아, 디토를, 어, 이런 것까지 디토를 해주면 진짜 좋을 텐데.
그럼 장재호죠.
장지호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네, 그렇죠.
예.
예.
리즈도 두 번.
음,
A town is under siege.
멀티 포탈 들고 왔나요?
없어요.
아, 포탈이 없네요. 이러면 여기서 지지, 둘 중 하나 지지가 나와야죠.
예. 이게 여기서 뭐 끝내면은 끝내는 거고.
네, 특히나 지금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이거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겠다는 거죠.
예. 그렇죠. 배목의 진. 여보세요?
배목의 진은 뭐죠?
예, 배수의 진이 아니라 나무를 뒤에 끼고.
아, 예, 굉장히 쓸데없는 얘기였었네요.
아, 네.
<laughs> 뭔 얘기를 하나 했더니
<laughs> 네. <clears throat> 아, 힘이, 힘싸움이 안 되죠.
안 됩니다. 이거 지금 드라를 계속해서 잡고, 있- 일부러 드라만 잡고 있었던 거죠.
이젠,
근데 어, 어떤 그 남성미가 넘치는 곰이 어, 어떤 여성미 넘치는 드라이어들을 다 잡아냈죠.
음. 근데 저 친구가 여자가 아니라는 소리 있죠?
아, 딸이죠.
응?
그 세나리우스의 딸이 드라이어드죠.
아, 여자였어요?
예.
근데 왜는, 얘는 왜,
아니, 가슴에다 가슴 가리개도 하고 있잖아.
아, 그렇군요.
예.
아, 아, 저는 오늘 몰랐네요. 어, 여자였군요. 아, 저는 좀 안 좋은 얘기를 좀 들어가.
아니, 죽는 소리도 여잔데 무슨.
왜 하이드가 안 되죠, 근데?
에? <laughs>
하이드가 돼야 되잖아요, 여성이면.
예, 여자면 다 하이드가 되나요?
야, 나이트 엘프는 기본적으로 다 되지 않나요, 여자 캐릭은?
어, 그런가요? 그거 굉장히 좋은 얘기네요.
네, 근데 하이드가 안 돼서 저는 이 친구가 좀 애매한 친구인 줄 알았어요.
오. 아, <laughs> 아, 애매하군요.
<laughs> 네. 네.
그게 엘프가 아니고 드루이드라서 그런 게 아닐까요?
아, 그렇군요.
예. 엘프 쪽은 되고, 이제 드루이드 쪽은 안 되죠.
음.
예, 탈론도 드루이드 쪽이고, 어, 클로도 드루이드 쪽이고요.
음. 뭐, magic immune이다 보니까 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고.
네.
아, 경기가 사실상 거의 양이 김시영 선수가 가져가다 보니까, 예, 좀 이 얘기 저 얘기 좀 많이 하게 되네요.
네. 이게 Night Elf Sentinel, 그러니까 나이트 엘프 연합이죠.
네. 그렇죠.
그 휴먼도 뭐 드워프와 이제 또 인간들과 엘프들의 에, 또 조합이고요.
네. 아, 뭐 센스 있게 내려놓고 뭐 힐링 포션 마시고 하긴 하지만 말 그대로 아쉬움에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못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 아, 지지.
씨지 얘기하기 무섭네요.
예. 예, 이렇게 돼서 <laughs> 결국은 양이 김시영 선수가 승리하면서 일 승.
<laughs> 네. 네.
어, 이거 재경기에서 일 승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 승이거든요.
그렇죠.
예. 일 승 가져갑니다.